자, 안녕하십니까. 홍하상입니다. 네, 토요일 밤 9시 20분입니다. 자, 오늘은 유튜브에서 일본은 우리한테 적인가 아니면 아군인가 이런 걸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본은 적이냐 아니냐 이게 애매하잖아요. 적군인 것 같기도 하고 아군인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저는 이걸 이렇게 정의합니다. 일본한테 우리가 배울 게 있으면 아군, 배울 게 없으면 적군. 배울 게 있냐 없냐 이거 가지고 적군 아군을 구분해야지, 무슨 뭐 옛날처럼 우리가 뭐 일제 36년을 지배당했으니까 여전히 적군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아무도 없을 거예요. 최근에 한 2년 정도 일본을 좀 우리가 많이 이겼기 때문에 일본이 별 볼일 없는 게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는 분은 의외로 많지 않더라고요. 아직도 일본은 세다고 다 생각하고 계세요. 뭐 불화수소 문제 때문에 일본한테 한때 기분이 나쁜 건 사실이지만 냉정한 입장에서 생각하면은 뭐 기분 나쁘다 좋다 이런 게 아니죠. 자, 그래서 지금 그 오늘 뭐 신문 기자가 그 기사를 하나 좋은 걸 썼기 때문에 이제 그것 때문에 제가 이걸 하는데, 지금 그 동점 서세, 즉 과거에는 서세 동점의 시대였는데 지금은 동점 서세, 즉 한중일 삼국이 워낙 잘하고 있어서 이런 현상이 좀 뚜렷해지고 있다라는 지금 경향이 나타나는 거죠. 그러면 미국의 국민 총생산이 뭐 작년쯤에 한 17조 달러 했고, EU, 유럽이 전체 합쳐서 16조 달러 정도 했고, 한중일이 다 합쳐서 20조 달러 넘었습니다. 이게 이제 불과 한 3년 만에 이제 판세가 완전히 뒤바뀌었는데요. 말하자면 동쪽의 세력이 서쪽의 세력보다 훨씬 지금 판세가 좋아지고 있고, 중국이 더 훨씬 성장하기 때문에 일단 판세는 더 좋아지겠죠. 한중일 삼국이. 이거는 지금 5,000년 역사 중에 중국이 세계 1위의 국가에서 세계 2위 이하로 밀려난 거는 정확하게는 서기 1900년도입니다. 1900년도에 이제 중국이 세계 1위의 국가에서 밀려났거든요. 그러고 나서 110년 만에 사실 이제 중국이 세계 2등이 다시 됐고, 한중일 합치면은 뭐 블록상으로 봤을 때는 한중일 블록이 제일 세다 이렇게 좀 보는데, 앞으로는 더 세지겠죠.
자, 오늘 그 한국경제신문의 정영효라는 기자가 보도한 내용입니다. 소니, 파나소닉 다 합쳐도 삼성 절반이라더니 이제는 옛말이 됐다. 이게 불과 2년 전 얘기입니다. 삼성전자의 절반밖에 안 된다. 이익이 8대 가전사 다 합쳐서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게 옛말이 됐다고 지금 얘기를 한 겁니다. 자, 상위 8대 가전사는 바로 이 회사입니다. 샤프입니다. 그 다음에 미쓰비시 전기, 그 다음에 후지츠, 파나소닉, 그 다음에 히다치, 도시바, 그 다음에 NEC, National Electric Company, 일본 전기 주식회사, 그 다음에 소니. 이 회사들이 이제 일본의 상위 8대 가전사죠. 2년 전에는 이 회사들의 이익을 다 합쳐도 삼성전자 이익의 절반이 안 됐습니다. 그렇지만 이 회사 전체의 매출 볼륨을 합치면 아직은 삼성전자보다 크죠. 그런데 이 회사들이 지금 회복세가 좀 뚜렷하다라는 겁니다. 이게 지금 학습 효과가 생겼어요, 일본이. 삼성전자는 속도 경영입니다. 그러니까 일본은 <clears throat> 지금까지 중지 경영, 뭐 여러 사람의 의견을 듣고 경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회사 경영을 할 때 <clears throat> 그 사장, 부사장, 임원들의 얘기도 다 참고를 해서 쉽게 얘기하면 만인의 의견을 들어서 어떤 그 정책을 결정하고 했는데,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이건희 회장 살아계실 때는 이건희 회장 플러스 사장단의 얘기만 가지고 주로 결정을 해서 속도 경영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삼성전자는 돌다리고 나무다리고 건너가고 보자, 이런 입장이었고, 일본의 경우는 만인의 얘기를 듣고 결정을 하다 보니까 속도가 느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반도체 같은 그 어떤 속도전의 경영에서는 삼성전자가 당연히 앞서갔습니다. 그런데 일본이 중지 경영의 폐해를 지금 느끼기 시작해서 이 중지 경영에서 지금 벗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만인의 얘기를 듣기보다는 얘기를 듣더라도 과거처럼 그거에 대해서 검증에 검증을 거듭하는 게 아니라 이제는 좀 신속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게 최근 일본의 이제 변화가 온 거죠. 이건 삼성전자 때문에 학습 효과가 생긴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일본의 빅3 가전 중에 소니, 히타치, 후지츠, 파나소닉, NEC 이 세 회사는 지금 역력하게 지금 경기가 회복되고 있다라는 게 지금 정영효 한국경제신문의 일본 특파원의 이제 보고고, 저도 그런 걸 지금 느끼고 있습니다. 자, 지금 뭐 일본이 상위 8대 가전사 이익을 다 합치니까 26조까지 벌어졌는데, 지금 작년 2020년도의 성적표를 열어보니까 26조는 이제 다 옛날 얘기가 됐고 3.5조 원 정도만 차이가 난다. 일본 상위 8대 가전사 이익과 삼성전자 이익. 그러니까 이제 이게 다 대등했는데, 그런데 지금 우리 쪽에 어떤 문제가 있냐면요. 솔직히 얘기해서 한국에서 삼성전자가 잘한 거는 국가가 도와준 것도 아니고 삼성전자 스스로 결정을 해가지고 사업을 밀어붙인 겁니다. 그래서 성공한 거죠, 한마디로. 그런데 일본의 경우는 가전이 최소한도 8대 정도, 8개 큰 세계적인 가전사들이 있는데 우리 한국은 삼성하고 LG 정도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그나마 지금 LG는 뭐 휴대폰 사업도 다 내놨고, 그나마 그러면 삼성만 남아있는데 삼성 혼자서 잘 하다가 삼성이 잘못되면 어떻게 되는 거냐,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일본은 상위 8대 가전사들끼리 리스크를 충분히 한 회사가 망가진다고 하더라도 그 리스크를 뭐 타격이 없습니다. 일본 가전업계 전체는 한 회사 없어져도 그 회사가 하고 있는 일을 물려받을 수 있는 회사들이 뭐 쭉 깔렸기 때문에, 즉 한국은 오히려 그런 면에서 아주 위태한 상황입니다. 삼성전자가 뭐 잘못돼 버리면 문제가 심각한 상황이죠. 뭐 삼성전자가 뭐 가전도 다 잘하고 하지만 역시 이제 반도체 때문에 신속한 투자 결정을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일단 보도 내용은 소니, 히타치, 후지츠 세 곳이 사상 최대 이익을 냈다는 거고, 이건 한국 정부가 잘하는 게 아니라 삼성전자 혼자 잘한 거라는 거고, 소니 그룹의 경우는 작년보다 좀 이익을 2배 정도 늘려서 1조 1,700억 엔, 한국 돈으로 한 뭐 14, 4조, 3, 4조 되겠네요. 냈다가. 그다음에 후지츠도 이익을 지금 사상 최고치 이익을 내서 한 2조 원 정도 이익을 냈다. 그래서 이제 후지츠가 2조 엔 이익을 2조 원, 2조 원 이익 낸 거는 PC 부분을 철수해버렸어요. 휴대전화 때려쳐버리고, 넷 접속 서비스도 없애버리고, 차량 내비게이션 사업도 없애버리고, 요거는 지금 차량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는 좀 그렇죠. 저건 뭐 핸드폰으로 하면 되는데 뭐하러 뭐 차량 내비게이션이 뭐가 필요했어. 그다음에 반도체를 이제 포기했다는 거는 좀 특이한 상황이네요. 그런데 반도체 워낙 규모의 경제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웬만해선 따라잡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휴대전화, 휴대폰 사업은 뭐 일본의 최대 기업인 티가이아에 지금 매각했다 나오고, 자, 그래서 일본이 지금 상위 8대 가전사의 회복세가 뚜렷하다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최근 2년 만에 갑자기 이제 큰 변화가 지금 나타났다. 그럼 뭐 그것까지는 제가 그렇게 그렇다 치고, 앞으로가 지금 문제인데, 지금 일본 5대 전자회사 8대 중에서 3개는 적자를 내고 있기 때문에 5대 전자회사는 지금 <clears throat> 거의 그 회복세가 한 3년 전에 비하면 뚜렷합니다. 총 매출이 32조 <clears throat> 엔이니까 32조 1097억 엔이니까 30이니까 320조입니다. 그러니까 320조 1대 1010으로 봤을 때 사실은 320조 넘죠. 한 300, 한 40조 되겠죠. 지금 환율로 보면 지금 1엔이 1000, 1엔이 지금 100엔이 1040원 정도 하니까. 자, 그러면 요거만 보면은 상위 5대 가전사만 갖고도 삼성전자보다는 매출이 좀 크죠. 그리고 삼성전자는 올해는 좀 실적이 좀 안 좋네요. 2020년의 성적은 억으로 보니까 2조 3236조 정도 되네요. 얘는 3조. 그러니까 일본이 전자산업의 규모는 한국의 삼성전자보다는 훨씬 큰 거고 LG를 합치면 비슷할 겁니다. 자, 제가 오늘 여기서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뭐 치고 올라왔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일본은 이 가전 산업에 관해서는 업력이 우리보다 훨씬 앞서 있습니다. 자, 이 양반은 NEC라는 회사, 내셔널 일렉트릭 일본 전기 주식회사라는 회사입니다. 창업주고요. 이 사람은 1881년에 <clears throat> 에디슨이 만든 제너럴 일렉트릭 가서 근무했던 사람입니다. 이와타레 쿠니히코입니다. 이 사람 이름이 이와타레 쿠니히코. 거기 가서 GE에 가서 에디슨 밑에서 공부도 하고 근무도 하고 배웠던 사람이에요. 일본의 전기를 갖고 들어오기 위해서 그 전기를 갖고 들어왔습니다. 1886년에 근무하고 한 5년인가 있다가 갖고 들어왔고 <clears throat> 현재 NEC 매출이 뭐 <clears throat> 한 41조 정도 합니다. 지금 제 판단은요. 지금 일본이 그 좀 뒤늦게 산업사회 변화 내용을 이제 읽은 겁니다. 그리고 한국한테 깨지는 이유도 다 분석을 했고, 그래서 지금 완전히 반격작전에 거의 성공했다라는 게 지금 오늘 성적표가 나온 겁니다. 자, 결론을 말씀드리면 일본은 3년 후에 지금 저 정도 속도라면 어마어마하게 지금 다시 복구할 겁니다. 그래서 일본은 사실은 업력으로 봤을 때는 우리 한국이 삼성전자를 제외하고는 일본한테 배워야 될 기술이 아직도 너무 많습니다. 지금 한국은 너무 일본을 과소평가하고 있어요. 최근에 불화수소 이후에 뭐 극복했다고, 실제로 그렇지 않습니다.
듣도 보도 못한 강소기업이 정말 많습니다. 제가 일본을 30년 넘게 진짜 기업만 다닌 사람인데 그 얘기만 따로 한번 하겠습니다. 보이지 않는 이 강소기업들. 그 다음에 왜 일본이 그러면 3년에 다시 일어날 거냐? 이 초정밀 산업 같은 경우는요, 일본하고 독일하고 스위스 세 나라가 잡고 있는데 기술의 종류와 다양성은 일본이 당연히 앞서 있습니다. 세계 1위 기술을 많이 갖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어나는 거는 이 하부 구조에서 워낙 잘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일본은 지금 써먹지 않은 기술이 많습니다. 뭐 100만 분의 1g짜리 나사 다 만들 수 있는데 그걸 쓸 데가 없어요. 사용할 데가 아직은. 그렇지만 언젠가 써먹을 때가 옵니다. 그런 기술을 이미 다 뭐 15년 전, 20년 전에 다 개발해 놨는데. 그 다음에 일본이 살 길은 세계 2위를 고수하는 것이다. 그게만이 살 길이기 때문이다 라는 거죠. 예, 그래서 그래야 일본이 뭐 중국도 제어할 수 있으니까 일본이 사실은 정치를 너무 못해서 지금 이렇게 된 경향도 있거든요. 예, 그래서 3년 후에 다시 일어날 것이다 라는 게 지금 제 판단이니까 결론 말씀드리면 일본을 적으로 놓고 그 설정을 하고 우리 혼자 뛰기에는 아직 기술이 부족한 게 많으니까 좀 일본을 배울 게 있는 한 일본은 아군이다. 배울 게 없을 때는 적군이 돼도 관계없다. 그런데 아직은 배울 게 너무 많다. 이런 관점에서 그 오판하기 하지 말아 주시기를 우리나라 정부나 이런 분들이 그렇게 부탁을 드리면서 3년 후가 지금 굉장히 귀추가 주목되는데 삼성전자가 요새 조금 이재용 부회장이 감옥에 가고 나서 지금 흔들리는 모습이 벌써 보이기 때문에 노파심에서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